지긋지긋한 모기 박멸하자. 가성비 베스트 쓰리. 이 제품, 샤오미 모기 킬러 램프. 정말 대단하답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모기를 잡는 능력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다고 합니다. 유에스비 충전식이라서 편리하고 간단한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도 좋아하는 이유 같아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 그래서 여름철 야외나 실내에서 모기를 싹 잡을 수 있어요. 이런 제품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완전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 모기 킬러 라이트 트랩으로 모기를 강력히 끌어들여 죽이는데 유에스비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공기를 순환시켜 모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강한 소용돌이로 모기를 원반 바닥에 눌러 죽여버린다니까요. 팬 속에서 모기가 날아가는 걸 볼 때 진짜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곤충 램프는 설명과 일치하고 상점 서비스도 최고라고 하네요. 조용하게 작동해서 방해도 안 되고 가격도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건 꼭 한번 사봐야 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 고객들의 긍정적인 리뷰를 종합해보면 효과적으로 모기를 잡아주고 무선 충전이 편리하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빛을 발하는 부분이 아래에만 있어서 모기를 유인하는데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조명이 아름답다는 소문까지 들었습니다. 그런데 색상은 사진과 다를 수 있다니 주의해야 합니다. 전압과 소비 전력도 적당해서 에너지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제품으로 모기와 잘 싸우면서 환경을 생각할 수 있다니 얼른 마트에서 만나보세요.